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BMW 일일팔 비 차량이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 장착 위치는 트렁크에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요. 이렇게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바닥 컵을 여시게 되면 이제 좌측에 메인 배터리가 위치해 있고요. 그 우측으로 저희가 저희 에코파워팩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십삼 씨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로 이제 승합을 시켜주는 차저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. 십오 암페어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, 어, 약 오십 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주차 녹화 약 사십 시간 정도 녹화가 가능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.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